할 텐데 상관관계라는 게 있어요. 상관관계. 상관관계 말 뜻이 무슨 뜻이에요? 상관관계. 어떤 관계가 있느냐 그 차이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산점들을 표시를 했어. X축, Y축에다가 표시를 했더니 그 점들이 이렇게 우리가 1차 함수로 비교를 하자면 X축의 양의 방향으로 되게끔 그래프가 그 점들이 이렇게 막 몰려 있다면 얘는 우리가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 라고 표현을 해요. 양의 상관관계. 예를 들자면 이거지. 여름에 온도가 올라가. 그러면 아이스크림의 판매 개수가 어떻게 될까요? 증가하겠죠. 맞아? 온도가 증가하게 되면 아이스크림의 판매 개수가 증가를 한다. 얘가 결국은 무슨 관계라는 거야? 양의 상관관계라는 거야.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또 키가 커졌어. 그러면 당연히 키 큰 친구들이 보통은 어때? 몸무게가 많이 나가죠. 이해돼? 그러니까 키가 커지면 몸무게가 증가를 한다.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고? 양의 상관관계라고 표현을 한다고. 뭔 말인지 알겠죠? 어렵지 않죠? 이해돼? 응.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음의 상관관계가 있어요. 음의 상관관계는 뭐냐면 이런 점들을 우리가 다 찾아봤더니 약간 이렇게 형성이 됐을 때, 이렇게 점들이 찍혔을 때를 얘를 뭐라고 표현할 거냐면 음의, 얘는 양의 상관관계고요. 얘는 음의 상관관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예를 들자면 뭐가 있을까? 예를 들자면 뭐 뭐지? 산의 높이를 뭐라고 하죠? 해발 고도? 해발 고도가 증가를 해. 그럼 온도는 어떻게 되나요?
낮아져요.
온도는 낮아지지. 이런 거. 얘를 음의 상관관계라고 해. 근데 온도는 왜 낮아져요? 땅이랑 멀어져서. 지표면에 복사 에너지가 있죠? 그게 가면 갈수록 떨어지기 때문에 온도는 떨어집니다. 누가 그러던데, 해발 고도가 증가하니까 온도가 왜 떨어지니 그랬더니 그 에베레스트 올라가면 눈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아닙니다. 이 두 가지 끝. 오늘 배울 게 얘가 핵심이야. 그런데 두 가지로 나뉘어요. 얘네들이 강하냐 약하냐 두 가지로 또 나뉩니다. 강하다라는 건 뭐냐면 얘를 이렇게 중심을 연결했을 때 이 중심에 가까이 모여져 있어. 그러면 걔를 우린 강한 양의 상관관계라고 표현을 하고요. 얘가 이렇게 넓게 이렇게 포진돼 있어. 걔를 우리가 약한 양의 상관관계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해됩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얘를 중심으로 이렇게 직선을 그렸을 때 여기 가까이에 이렇게 몰려 있으면 강한 음의 상관관계라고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넓게 표현되어 있으면 뭐가 되는 거야? 약한 음의 상관관계라고 표현을 한다고. 됐습니까? 아, 그 다음 거기 밑에 보세요. 상관관계가 없는 경우도 있어. 어떤 경우가 될까요? 어떤 경우가 상관관계가 없어? 이렇게 기울기가 양이 되거나 또는 음이 되는 경우가 아닌 거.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좌표들을 찍었는데 이렇게 돼. 또는 이렇게 돼. 이거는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또는 얘가 뭐 한대? 이렇게 둥그렇게 표진돼 있어. 이런 경우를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표현을 한다고. 됐습니까? 어렵지 않죠? 오늘은 여기가 오늘의 개념이고요. 실은 그 다음 문제는 진짜 별거 없어. 그래서 오늘은 과제가 없습니다. 상관관계만 풀면 끝. 됐죠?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 뭐 할 거냐면 이제 시험 대비할 거예요. 알겠죠? 그 시험 대비는 결국 자기 학교 시험 범위에 맞게끔 할 거고, 시험 범위가 나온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카톡으로 개인톡으로 보내주세요. 거의 다 나왔나요? 그지? 거의 다 나왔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문제 풀어보자. 6문제밖에 안 됩니다, 오늘. 엄청 쉬워요. 풀어봅시다. 708번. 708번. 자, 오른쪽은 슬기네 반 학생 20명의 수학 점수와 과학 점수를 조사해 나타낸 산점도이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수학 점수가 70점 이상. 그러면 자, 보세요. 선생님 이거 점들을 좀 찍기 어려워서 여러분들한테 말로 설명하면서 나타내겠습니다. 수학이니까 지금 X축이지. 그리고 수학 70점 찾아보세요. 60과 80 보이나요? 그 점을 가지고 수직하게 쭉 그려봐. 그럼 70점 이상이니까 걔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지? 오른쪽에 있는 점들 다 찾아봐. 몇 개인가요? 몇 개 나왔어? 뭐야, 주야, 책 없어?
아, 그 책 놓고 와서 PDF 파일로.
아, PDF 파일. 오케이. 몇 개인가요? 점 몇 개야? 10개 맞나요? 그 다음 2번. 과학 점수가 50점 미만. 그러면 과학 Y축이지? 50 찾아보세요. 50. 아이고, 50 찾았어? 50에다가 X축의 평행의 직선을 쫙 그려봐. 50점 미만. 그러면 몇 명이 돼야 돼?
5명.
5명인가요?
아유, 50점 미만이니까 이하 아니고 50점 미만. 50점은 빼야 돼. 맞니? 40점에 4명, 30점에 1명이니까 5명 맞죠? 맞습니까? 다음 3번. 과학 점수의 최빈값. 가장 많이 점들이 포진되어 있는 값이 어디냐라고 물어보는 거잖아. 점들이 제일 많이 있는 데가 어디야? 50점? 점 5개 있나요? 맞아? 50점 쫙 그어보면 그 선 위에 지금 5개 있지? 그치? 그래서 3번 맞고 4번. 수학 점수가 60점 이상 80점 이하. 그러면 수학 60, X축 수직하게 쭉, 80점 X축 수직하게 쭉. 그래서 그 사이에 있는 것들 몇 개야? 10개인가요? 4번도 맞지? 됐니? 다음 5번. 수학 점수와 과학 점수가 모두 90점 이상인 학생은 몇 명일까요? 그러니까 X축에 90 찍고 Y축에 90 평행을 딱 찍고 점 세주면 되겠지? 몇 개야? 3개입니다. 2개가 아니고요. 쉽죠? 그냥 읽어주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상관관계는 나와도 한 문제 두 문제 나올까 말까 할 거예요. 앞에 있는 게 훨씬 더 많이 나올 거야. 상대적으로 여기 들어가는 학교들은. 그 다음 유형 2번 저기 127페이지 밑에 있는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자, 거기 밑줄 치세요. 필기 점수보다 실기 점수가 높거나 같은. 필기 점수보다 실기 점수가 높거나 같은. 거기다 밑줄 치시고. 자, 그러면 실기 점수랑 필기 점수랑 같은 점들을 찾아볼 건데, 자, 필기 50, 실기 50 그 점 찍어보세요. 필기 50, 실기 50 점 찍어보시고, 필기 60, 실기 60 찍어봐봐. 그러면 그 점들을 그 두 개 점 찍었지? 그리고 직선을 쭉 연결하세요. 그러면 그 점 위에 있는 애들은 점수가 다 같은 애들이야. 이해돼? 이해됩니까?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필기 점수가 실기 점수, 아니 필기 점수보다 실기가 더 높아야 돼. 그러니까 X축이 필기고 Y축이 실기잖아. 그럼 실기가 높다라는 것은 그 지금 여러분들이 그은 직선보다 어디 쪽에 가까워야 돼? Y축에 가까워져야 되겠죠. 거기 사이에 있는 점들, 걔네들을 뭐 해주시면 골라주면 걔네들이 답이 되겠지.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선분을 그렸잖아.
아마 이렇게 그렸겠죠? 맞아? 그러니까 지금 점수, 실기 점수가 뭐야 돼? 필기 점수보다 지금 높거나 같아야 되니까 결국은 여기 사이에 있는 친구들 세주면 되는 거야. 이해돼? 이해돼? 아. 찾아보세요. 몇 개 나왔어? 엄청 쉽죠? 몇 명? 요한아 몇 개 나왔어?
8개.
8개. 그 다음 유형 3번. 자, 제기차기를 1차, 2차 나눠서 성공한 거 개수를 센 건데 합이 22개 이상이래. 22개 이상. 이 문제의 핵심은 이겁니다. 그럼 이 22개 이상 밑줄 쫙 치시고 22개가 되려면 자, 1차에 8개 찾아보세요. 1차 8개. 그럴 때 22개가 되려면 2차는 몇 개가 돼야 돼? 14개가 돼야 되겠죠? 1차가 8개고 2차가 14인 거 점 찍어보세요. 점 찍었니? 1차 아니지. 거기가 아니야. 1차 8개, 2차 14개. 거기가 돼야지. 그 다음에 1차 10개. 그럼 2차는 몇 개가 돼야 돼? 12개가 돼야지. 맞아요? 그러면 1차 10개, 2차 12개. 동그라미. 그리고 그 두 개의 점을 직선 연결하세요. 따라오고 있나요? 1차 10개, 2차 12개. 그 두 점을 쭉 연결하시고 요 하나 했어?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어? 22개 이상이라고 했어. 이상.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아마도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졌을 겁니다. 맞니? 22개 이상이니까 어디야? 이쪽에 있는 애들을 세주셔야 돼요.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22개 이상.
몇 개 나왔어요? 몇 개 나왔나요? 총 열 몇 개? 준우 몇 개 나왔어?
13.
그렇지. 13개. 그치? 쉽죠? 다음. 유형 4번. 이제 3개 남았습니다. 유형 4번. 자, 태도 점수와 지식 점수의 차가 2점이니까 먼저 뭘 먼저 찾을 거냐면 태도가 6이면, 아니지. 태도가 7일 때 지식이 5인 거. 그러니까 태도가 2점 큰 거 먼저 찾아볼게요. 점 찾았어. 태도가 7일 때 지식이 5. 그 다음에 태도가 8일 때 지식이 6. 그 두 점을 찾고 연결하세요, 서연아. 태도가 7, 지식이 5. 태도가 8, 지식이 6. 2점이라고 했으니까 태도가 2점 높은 점들 연결한 거야. 두 번째, 이제는 지식이 2점 많은 걸 찾아볼 건데 태도가 6, 지식이 8 찾아보세요. 태도가 6, 지식이 8. 그 다음에 태도가 5, 지식이 7. 이렇게 찾아보시고 두 점을 연결. 그러면 아마도 여러분들은 그림을 이렇게 그려줬을 거야. 됐어요? 됐니? 2점 이하니까 결국은 어디 있어야 돼? 잘 보셔야 돼. 2점 이하니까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여기, 여기. 2점 밖에면 여기 있어야 되는 거니까. 됐어? 2점 이하인 점들을 세보면 답이 됩니다. 지연아 나왔어? 몇 명 나왔어?
14명.
그렇죠. 14명이 나와야 됩니다. 이해돼? 어렵지 않죠? 겁나 쉽지? 수학 같지가 않죠? 뭔가 그냥 표만 읽는 것 같지? 다음 이제 5번, 6번 겁나 쉬워. 자, 5번. 상관관계. 자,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겁니다. 자, 5개의 집단을 대상으로 조사한 여름철 기온과 아이스크림의 판매량에 대한 건데, 기온이 증가하면 아이스크림의 판매량은 어때?
기온이 증가하면 아이스크림 판매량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더우면 아이스크림 많이 사 먹어? 적게 사 먹어? 안 사 먹어? 어떻게 돼? 많이 사 먹죠? 온도가 증가할 때 판매량도 증가해. 그럼 양의 상관관계야, 음의 상관관계야? 양의 상관관계겠죠? 맞습니까? 맞아요. 그러면 답은 몇 번 몇 번이야? 3번 또는 4번이 돼야 되겠지? 그럼 3번이 될까요? 4번이 될까요? 힌트는 문제에 있습니다. 뭐라고 돼 있어 문제에서? 높은 경향이 가장 뚜렷하다. 그랬어. 여름철 기온이 높을수록 아이스크림 판매량 높은 경향이 가장, 가장 뚜렷하다. 거기 밑줄 치세요. 가장 뚜렷하다. 그 말은 뭐야? 상관관계가 강하다라는 거야? 약하다라는 거야? 강하겠지? 맞아요? 답은 그럼 3번이 돼야 돼? 4번이 돼야 돼? 4번이 돼야 되겠죠. 더 몰려있잖아. 맞습니까? 오케이. 이해돼? 다음 6번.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오른쪽은 지용인의 학교 학생들의 키와 몸무게를 조사하여 나타낸 산점도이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키와 몸무게 사이에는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 맞아? 맞니? 맞죠? 그치? 두 번째, A는 키에 비해 몸무게가 많이 나가나요? 많이 나가죠? 그치? 키에 비해서 몸무게가 많이 나가죠. 3번, B는 C보다 키가 더 크다. 당연히 더 크지? 오른쪽에 있잖아. 서연아, 나 보지 말고 책을 봐야죠. 4번, A, B, C, D 네 학생 중 키에 비하여 몸무게가 가장 적게 나가는 친구. 키는 크지만 몸무게가 적은 친구들 찾아주면 되겠지. 누구야? D 맞나요? 다섯 번째, A, B, C, D 네 학생 중 키도 크고 몸무게도 많이 나가는 학생은 A야 누구야? B가 되겠죠. B가 키도 크고 몸무게도 더 크잖아요. 됐습니까? 됐어요? 쉽죠? 오늘은 여기까지.